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모델이에요. 네, 현재 휘발유 모델이고 2013년에 주행거리가 20만 킬로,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이 차량은 YF 쏘나타도 사실 200만원대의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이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브릴리언트 모델인데 굉장히 저렴한 차량입니다. 네, 소개하는 차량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검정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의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범퍼, 헤드램프, 전면의 본네트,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 모습, 네, 휠 모습 확인해보고 있고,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전륜은 한 30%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여기 살짝 찍힌 부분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모습, 이렇게 살짝 터치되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뒤쪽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뒤쪽은 타이어 50% 정도 잔존하고 있어요. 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부터 리어 램프 쪽, 그리고 트렁크 쪽까지, 네, 조수석 쪽 측면부 설명드릴게요. 네, 휠 컨디션 확인해보고 있고 여기 살짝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해보고 있고요. 터치업 되어 있는 부분이랑 여기 살짝 찍힌 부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휠까지. 네, 외관 모습 전체적인 컨디션은 양호합니다. 물론 중고차이기 때문에 좀 찍혀 있거나 터치업 되어 있고 이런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시기에는 충분히 가성비 있게 타실 수 있어요. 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등받이 쪽이나 여기 보시면 송풍구, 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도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합니다. 주행거리는 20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있고 보시면 하이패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조수석 쪽 시트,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대시보드 쪽까지 모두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입니다. YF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YF보다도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도 없는 차량인데 저렴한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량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오셔서 주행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